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령치유축사세미나 제삼 강 병 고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중 제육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소유하면 믿음이 되는 것이고, 믿음을 가지고 행동에 옮기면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소유한 자를 성령께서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성령께서도 권능을 주시지만 이미 말씀을 소유해서 믿음을 갖고 믿음의 능력이 있는 자를 성령이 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시여 능력 주세요 하고 말씀도 소유하지 않고 믿음도 없으면서 산꼭대기 가서 나무 뿌리 몇 개씩을 뽑아도 능력을 받지 못합니다. 산신령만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그대로 순종할 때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자꾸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곳에서 성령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간직하지 못한 사람을 성령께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바꿔서 말하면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성경 말씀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이 없는 상태에서 충만하기 위해서 간구하기 때문에 악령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녀보살이 되고 동자보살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닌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 사람이 그 사람이 능력을 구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이 많은 것입니다. 성경 말씀도 없고 예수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신이시여 신이시여 하고 부르기 때문에 잡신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안 불러도 귀신들은 사람들 속에 들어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마음문을 열어놓고 산꼭대기에 가서 고사 지내고 정성 들여가면서 오시오 오시오 하니 얼마나 잘 들어오겠습니까? 더 잡신이 잘 들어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귀신의 역사이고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하신 일과 초대교회 때에 성령의 역사의 바톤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누구 앞에서 악령이 떠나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갖고 능력 있는 사람들 앞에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기초 재료입니다. 건물을 지으려면 세멘트도 있어야 하고 벽돌도 있어야 하고 물도 있어야 하고 나무도 있어야 하고 갖가지 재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 재료들을 종합해서 아름다운 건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의 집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 재료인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재료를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고 안수해서 병을 고칠 때도 말씀이 있는 사람은 병든 사람 앞에서도 겁내지 않습니다. 떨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대로 믿고 행하면 당연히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역사해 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에게 그 사람이 믿음으로 행할 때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능력으로 소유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순종해서 손을 얹고 귀신아 나가라 하면 성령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성령을 통해 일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손을 얹거나 목소리로 귀신아 나가라 하는 것은 성령께서 일할 수 있도록 하나의 동기를 부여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매 주일 저녁 여덟 시 네이버 밴드 성령치유 집회로 들어오셔서 성령치유 축사의 실제 경험, 경험담을 세미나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 안 해도, 어, 됩니다. 회원가입 해주시면 더 좋, 좋습니다만은 공개 밴드이기에 네이버 밴드에서 성령치유 집회라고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